3월 올리브영 빅 세일입니다, 여러분. 사실 올영에서 이제 짜잘한 세일들이 종종 있지만 아무래도 3, 6, 9, 12 요렇게가 이제 큰 세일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때 뭘 사야 될까 이런 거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유명하니까 추천이다 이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써보고 좋았던 제품들, 다가오는 봄부터 사용하기 좋은 제품들을 좀 골라봤고요. 스킨케어부터 몸에 쓰는 제품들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올영 가실 계획이 있다면 필요한 거 하나쯤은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요거를 골라봤어요. 웰라쥬의 블루 앰플. 저희의 채널에서 거의 3년째 추천하고 있는 수분 앰플인데 봄에 누구나 쓰기 좋은 스킨케어 제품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 제품을 이제 고르게 됐는데요. 겨울철에 우리가 피부가 되게 많이 건조했잖아요. 근데 봄 환절기에 넘어갈 때 스킨케어를 하면서 우리가 필요한 수분을 공급을 안 해주게 되면 피부가 계속 더 예민해지고 트러블도 좀 생기고 피지 분비가 오히려 너무 급격하게 늘어날 수가 있어요. 이런 웰라쥬 같은 가벼운 수분 앰플 하나 발라주면 흔히 말하는 이제 안에서 건조한 느낌, 속건조로 하는 것도 빠르게 잡히면서 트러블 고생 그렇게 안 하고 환절기를 잘 넘어갈 수가 있는데, 제가 이 제품 그래도 오랫동안 추천하고 이제 구독자분들도 많이 또 쓰고 좋다고 하셨던 이유는 다른 수분 앰플들 대비 좀 가벼우면서 흡수도 되게 빠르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제 남자분들 뭐 앰플 같은 거 처음 써보시는 분들도 좀 거부감 없이 쓰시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지금 보면 굉장히 크잖아. 이제 100ml인가? 보통 이제 앰플들이 50ml, 조금 이제 쪼잔하면 30ml <laughs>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든다. 기존에 이제 쓰시는 스킨, 로션 그 사이에 요 앰플 하나만 추가해주시면 확실히 이제 요즘 느껴지는 피부 당김이나 이런 것들이 좀 줄어들면서 봄에도 피부 좀 촉촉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냥 호불호 없는 제품이라 뭐 크게 주의사항 같은 것도 없고요. 이게 이제 올리브영에서 보통 보면은 100ml짜리에 웰라쥬 캡슐 같은 거 붙어있는 기획이 있고, 아니면 75ml짜리 두 개 기획 그것도 있더라고. 150ml도 사실 사면은 한 3개월 동안 봄 기간 동안 다 쓸 수 있어가지고 용량 비교하셔가지고 둘 중에 좀 저렴한 걸로 골라보시면 진짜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선크림 제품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사실 선크림 여러분 사계절템이야 늘 말하지만, 근데 봄이 되면 그래도 겨울보다 자외선이 더 강해지잖아요. 3월 올영 세일에만큼은 선크림 꼭 하나 구매하시는 게 되게 좋은데, 선크림 추천 총정리 영상에서 또 한번 추천해드렸던 건데 에뛰드의 순정 디렉터 선크림 두 가지입니다. 성분 깐깐하게 보기로 유명한 디렉터 파이님하고 에뛰드하고 콜라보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잖아요. 선크림 고를 때 제일 큰 고민이 일단 조금 난 순한 선크림 고르고 싶다, 뭐 트러블 이런 거 늘 고민이다 보니까. 그 두 번째로 이제 재작년인가요? 한번 이 자외선 차단력이 한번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그걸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디렉터 파이님이 이제 만드실 때도 굉장히 성분은 순하게 그리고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고 하고, 그 자외선 차단력은 기본적으로 SPF 50 플러스에 PA4 플러스 해서 최대 자외선 차단력으로 나온 제품인데, 출시될 때도 이제 자외선 차단 인증을 다 완료를 했지만 최근에 이제 한 번 더 제조된 지 10개월 정도 된 제품으로 자외선 차단 테스트를 한 번 더 하셨다고 해요. 근데 그때도 두 가지 다 표시된 자외선 차단 지수를 유지가 됐다고 해서 이런 임상에 확실히 신경을 쓰는 점도 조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일 것 같습니다. 선크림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보통 수분 선크림 요건 이제 유기자차라고 해서 백탁 없이 투명하고 촉촉하게 발리는 선크림, 요 무기자차라고 하는 거는 백탁이 살짝 있지만 좀 뽀송하고 기름 좀 잘 잡아주는 요런 거란 말이야. 기본적으로 본인 취향에 따라서 그냥 고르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요 듀오를 만약 구매하신다면은 봄에는 그래도 아직은 조금 건조하단 말이지. 그러면 촉촉한 요 수분 선크림 쓰시고, 요 무기자차는 여름에 기름 많이 올라오고 좀 잡아줘야 될 때 고를 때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요런 유기자차 선크림 백탁 없는 거 쓰면은 눈이 조금 시리다 하시는 분들은 무기자차 고르시면 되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요거 듀오 세트가 좀 폭넓게 골라서 쓰기 좋아가지고 추천드리는데 요 수분 선크림 아니면 뭐 무기자차 선크림만 1+1으로 들어있는 구성도 세일을 한다고 하거든요. 나는 하나만 쓴다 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개당 한 10,000원 초반대 정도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요즘 선크림 물가치고도 굉장히 가성비 있게 나온 것 같다. 자, 여러분 그 다음은 이제 마스크팩까지가 요 스킨케어 제품인데 사실 올리브영 세일하면은 이 팩을 안 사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번에는 요걸 골랐습니다. 넘버즈인 SOS 응급진정 얼음장 팩이라는 건데요. 봄에는 피지 분비가 늘다 보니까 트러블 때문에 짜증이 난단 말이야. 사실 이걸 잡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피부가 너무 뜨거워지는 그 열감을 좀 낮춰줘야 돼요. 피부가 열이 오르게 되면 피지 분비가 더 늘어나고 피부가 엄청 예민해지기 때문에 쿨링 기능이 있는 마스크팩을 써주면 진짜 좋거든. 근데 요 팩이 얼음장 팩이라는 요 이름, 요거에서 느껴지는 쿨링감이 굉장히 오지는 그런 마스크팩입니다. 거기에 기본적으로 이제 진정에 좋은 티 트리랑 병풀 이런 거 들어있고, 신기한 거는 요 팩에 이제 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쑥이 또 피부 진정에 좋기 때문에 저도 봄, 여름에 조금 얼굴 많이 뜨거워진다 그런 날에 많이 쓰는 팩이고요. 그리고 또 사용감도 과하게 끈적거리거나 요렇게 하지 않아가지고 남자분들이나 뭐 봄부터 다들 거부감 없이 잘 쓰실 것 같아요. 사실 팩을 냉장고에 넣어놓고 쓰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옛날에 쇼츠에서도 한번 말한 적 있지만 아예 냉장고에 계속 넣어놓고 쓰면은 요 팩이 피부에 자극이 될 만큼 차가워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 전 한 10분 15분 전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빼서 쓰면 딱 좋은데, 밤에 이제 돌아와가지고 얘를 냉장고에 하나 넣어 샤워를 딱 하면 10분 15분이 지나잖아요. 그 다음에 얘를 딱 꺼내서 올려주면 시간이 딱 맞습니다. 그렇게 해주면 적당히 쿨링감도 있으면서 더 시원하게 쓰실 수가 있고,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실온에 있다 꺼내서 붙여도 엄청 시원해요. 팩도 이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붙이고 있다가 떼신 다음에 가능하면 이제 로션이나 크림 본인 쓰시는 거 그걸로 마무리용으로 한번 좀 발라주시는 게 진정 성분이나 요 수분이 빨리 날아가지 않게 해주는 또 방법입니다. 봄여름에 쓰기 너무 좋은 팩이라서 아마 할인을 또 할 것 같은데, 혹시나 여러분 요게 이제 조금 할인을 안 한다면은 대체제로 듀이트리 AC 컨트롤 마스크팩인가요? 그 둘 중에 하나 이제 세일하는 걸로 써보시면 좋겠다. 근데 얘가 한 몇백 원 정도 비싼데 그거보다 그 정도 가격은 충분히 하는 것 같아가지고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요, 기억하십니까? 요거 많이 추천했었죠. 브릴리스킨 아이레놀 S 다크서클 커버하는 요거 제품이잖아요. 구독자 남자분들이 요 칙칙한 다크서클 요거 때문에 고민이 많더라고. 근데 요게 좋은 점이 보통 이제 다크서클 가리려면 막 컨실러 같은 거 메이크업 제품 바르고 그 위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이렇게 한번 덮어줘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얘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쓰시는 분들은 당연히 쓰셔도 되고, 그냥 톤업 선크림 정도 바른다 나는 하시는 분들도 요거를 먼저 이제 발라놓고 그 위에 톤업 선크림 바르면 커버는 자연스럽게 되면서 정말 티가 많이 안 납니다. 보통 이제 컨실러 같은 거는 바르기가 좀 힘들어요. 너무 좀 많이 바르면은 이렇게 막 눈 위에서 뜨기도 하고, 얘는 기본적으로 좀 크림 형태이기 때문에 손으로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어느 정도 이제 다크서클이 커버가 된다. 얘가 이제 주황색이야 컬러가. 그래서 다크서클이 그 푸르딩딩한 컬러를 보호색 효과 그런 걸로 잡아준다 그런 건데, 뭐 이런 거 너무 귀찮으면은 그냥 잘 가려진다 그런 거 안 써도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평소에 다크서클 좀 고민이 있었던 분들이 아 좀 메이크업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셨다면 이제 요거부터 좀 부담 없이 시작해보시기 좋을 것 같고, 평소에 가격이 그렇게 세일을 많이 안 해요. 근데 요번에 올영 세일에서 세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좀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 요걸로 다크서클 한번 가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요 생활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이 온더바디 풋샴푸. 봄이 되면 날이 더워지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 발냄새가 굉장히 신경 많이 쓰인단 말이야. 근데 아무리 뭐 바디워시 이런 걸로 그래 열심히 씻고 뭐 물론 발에 물로만 씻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
이 제품은 소취 효과, 냄새를 이제 덮는 게 아니라 진짜 좀 끊어주는, 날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발냄새 제거에 진짜 효과적입니다. 집에 들어와가지고 허리 안 숙이고 이렇게 서가지고 칙칙 뿌리고 발로 이렇게 부비부비 해서 헹구면 끝이에요. 사용도 너무 편리해. 그래서 얘는 진짜 한번 쓰시면은 진짜 못 끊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제 개인적으로 발냄새가 그렇게 막 심하게 나진 않는다고 생각을 해서 뭐 가끔 저도 이제 뭐 물로 발 씻고 그냥 침대에 눕고 막 이랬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누적된 발냄새가 좀 쌓이는 그런 느낌이 든다. 제가 그때 요 LG를 열심히 <laughs> 다니던 때였는데 그때 이 제품이 되게 이슈였어요, 회사 안에서도. 요걸 이제 샘플 있던 걸 받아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진짜 신세계인 거야. 유튜브 하면 이거 다시 또 소개를 해야겠다. 근데 이게 올리브영에서 또 저렴하게 사기 좋을 거니까 그걸 한번 노려보시면 좋고, 기본적으로 요거 일반적인 용량도 세일이 아마 들어갈 겁니다. 혹시나 무료 배송 기준에 조금 못 미쳤다 할 때도 싹 넣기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요즘에 이걸로 막 빨래하고 그러던데. 아, 마지막은요, 조금 우리 감성 같은 거 좀 챙기는 봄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향이 좋은 제품을 골라봤는데요. 타임넘버의 윈드스테이 핸드 워시라는 제품입니다. 타임넘버가 향도 좋은데 이제 가성비도 괜찮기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브랜드인데, 우리가 이제 실내 마스크도 벗고 했지만 핸드 워시는 사실 늘 좀 쓰는 필수품이 돼버렸고, 이런 거는 이제 가벼운 집들이나 친구 선물 대용으로 하기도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제품 세일 들어가면은 구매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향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윈드스테이라는 이 냄새가 자연스러운 풀향 같은 거 좀 느껴지면서 마지막에 patchouli라고 하는 노트가 좀 자연스러운 흙냄새 같은 게 있거든. 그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가지고 좀 자연스럽고 호불호 없이 쓰시기 좋은 그런 핸드 워시 향이에요. 조금 뭐 그런 이솜 느낌? 그런 느낌 나기도 합니다. 요거는 사실 저희 비그룸 에디터님 픽으로 저희도 이제 구매를 해서 쓰고 있는 그런 핸드 워시인데, 확실히 아이 깨끗해로 씻을 때보다는 좀 더 기분이 좋아요. 손도 좀 더 자주 씻게 되고, 그래서 뭐 요거 핸드 워시랑 또 같은 향의 핸드크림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혹시 뭐 이거 핸드 워시 써보시고 그 향도 좋다 하면 핸드크림도 같이 뭐 세트로 구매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올리브영 제품 중에서 사실 기획 세트로 이렇게 묶여 나와도 평소에 보면은 이거 세일을 하는 건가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올리브영 이런 빅 세일 기간에는 확실히 좀 브랜드들이 경쟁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가격이 평소보다 많이 떨어지더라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꼭 하나쯤 챙겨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 좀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 이 기획 세트가 아니라 그냥 단품짜리를 내가 사려고 한다 하면은 쿠팡도 꼭 같이 비교를 해보는 걸. 안녕히 가세요.